뭔데, 뭔데?
아니, 진짜 말하지 마요.
뭔데? 뭔데 조용히 나오라 그래?
진짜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고.
뭔데?
저 오늘 축구하러 가는 날인데 오늘 그 2대2가 잡혔어요.
오늘 누구랑?
그 아는 누나들.
누나들?
네, 동네로 온대요.
나보다 동생이야?
형보단 동생이죠.
근데 그래서 우리 둘이?
예, 예, 그냥 뭐 술 한잔 할래 해가지고. 그래서 저랑 형이랑 그냥 자연스럽게 빠지게.
축구 안 간다고?
축구 못 간다고 그냥 하고 갑자기 연락이 와가지고 그냥 티내지 마요.
오케이, 오케이.
진짜로. 저 진짜 축구 안 가면 안 돼요. 이따가 그냥 슬슬 슬쩍 둘이 빠지면 돼요.
태길아, 오늘 술은 내가 산다.
예.
돈 쓰지 마. 형 이런 건 확실한 사람이야. 알겠지?
그거 당연히 형이 사. <laughs> 이따가 그냥 딱 시간 되면 제가 사인 줄게요. 아니 그냥 저 뭐 톡을.
아, 왜 이렇게 피곤하냐 오늘.
아, 문규 왔어?
형 이제 가야 돼 우리 곧.
벌써.
아니면 형도 간만에 한번 가요. 진짜로 한번 뛰면은 이게 괜찮다니까요.
어딜?
축구.
안 가. 아, 형 저기 뭐야 할 게 많아.
아니, 그러니까 실력 뭐 이런 게 아니라 어차피 우리끼리 다 차는 거라서 그냥 천천히 뛰어도 되고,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러니까 땀 낸다는 느낌으로.
응. 아이, 나중에. 형 오늘 좀 피곤하기도 하고 오늘 내가 아침 9시에 일어나서 장 보고 그 다음에 막 밥 먹고, 아, 오늘 스케줄이 오늘 하여튼 좀 빡셌어.
아니 오늘 그니까 뭐 할 거 다 끝났잖아요.
끝났지? 근데 아니 그러니까 편집은 해야 되니까 편집을 해야지.
그럼 차라리 그냥 축구 한번 하고 딱 시원하게.
근데 갔다 오면 피곤하잖아.
근데 현재 오늘 확실히 일찍 일어나긴 했어요.
아, 그래.
네.
아, 다음에 진짜 다음에 진짜.
제가 오늘 9시에 왔는데 오니까 씻고 있더라고요. 8시 반에 일어나서.
아니 저번에도 맨날 뭐 다음에 다음에 해서 맨날 안 가니까 그냥 한번 이게 사람이
그러니까 오늘은 진짜 안 되는 게 뭐냐면 내가 진짜 막 피곤하고 편집도 진짜 해야 돼.
아, 눈이 좀 피곤해 보이긴 한다, 근데.
아우, 지금 너무 진짜. 근데 아우 피곤하긴 해.
<laughs>
<laughs> 아니, 아니 누가 봐도 연기잖아.
아니, 근데
아, 근데 진짜 피곤해서 그래 나 진짜.
아니
저거는 연기 아닌 것 같은데?
축구 끝나고 저희 항상 국밥 먹는단 말이에요.
아, 나 국밥도 요즘에 안 먹어.
현재 국밥 요즘 안 먹잖아요.
왜 또 국밥을 안 먹어요?
국밥을 안 먹고 이제 나이 먹으니까 약간 죽 이런 게 땡기더라고.
본죽만 먹잖아요, 요즘. <laughs>
아니,
소화가 잘 안 돼 나이가 먹으면. 그래서 액체류를 먹어요 요즘에.
컨디션이 좀 안 좋아 보이긴 한데, 축구 같이 가면 좋긴 한데.
다음에 가자 다음에.
아 그럼 쉴 거예요?
응.
아니면 좀 이따 밥 먹을 때라도 나오던가요?
아, 아니야. 할 거 해야지.
에?
할 거 해야지.
아니 이거 뭐 편집. 아니 밥 먹으러 잠깐 나오라고요.
아니, 뭐 괜히 또 그래. 아이, 나갔다 여기서 그냥 나 혼자 대충 먹으면 돼.
아니 앞에.
아니, 현재 형.
아, 뭐야, 깜짝이야.
형, 좀 그럴싸하게 그걸 해요, 얘기를.
뭘.
아니, 티난다니까요. 그 잘못하다가 그럼 저까지 또 축구 저 좀 몰래 뺄라 그러는데 형이 좀 피곤하다고 계속 그러면 좀 그럴싸하게 해야지.
네가 나를 좀 옆에서 좀 지원 사격을 좀 해줘야 돼.
아마 오늘 계속 축구 가자고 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형 좀 연기만 잘 좀 그럴싸하게 해줘요.
걱정하지 마. 형만 믿어.
오케이.
형만 믿어.
저까지 끌려가면은 약속 파탄나는 거니까.
아, 형만 믿어. 형이 알아서 할게.
제대로 씻어요, 형. 그리고 양치질 아직 안 한 거죠?
아, 걱정하지 마. 아, 일단 혓바닥 클리너 사왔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로?
어, 오케이.
형우.
어,
자, 하나만 들어보자.
어, 왜?
형 요즘에 계속 집에만 있고 밖에 좀 안 돌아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살도 조금 올라오고 그리고 막 건강해지지 않는 느낌도 들잖아.
어, 아우, 아우. 그치, 그치.
오늘 어떻게 둘기가 맨날 나가는 우리 풋살팀 한번 나가서 축구 한번 시원하게 차는 거 어떤가?
근데 아까 그 문규랑 좀 얘기를 했는데 우선 내가 오늘 너무 일찍 일어나 피곤하기도 하고 지금 씻고 나왔잖아.
아,
이제 무릎이 와.
아. 그러니까 형 그 무릎이 살이 너무 많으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이 안 좋은 상태에서 무릎을 이 하면은 걷는 게 좀 힘들어. 지금 왜냐면 아까
그러니까 걷는 게 힘들더라도 형 몸을 조금이라도 움직이면서 우리가 조금 더 건강해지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자 이거지. 지금 형도 원래 고도비만이었지만 지금은 초고도비만이잖아요.
왜냐면 내가 아까 씻고 나오다가 발이랑 이게 접질려가지고 부딪혔단 말이야.
언제 접질렸다는 거야?
그래서 발목이랑 무릎이 너무 아파 지금. 내가 아까 만약에 지금 그 상황이었으면은 내가 가는데 지금 너무 아파 진짜.
그러면 형,
와, 장난 아니야.
야 문규야 현재 형 좀 꼬셔라. 아,
와.
형이 발목이 아니라 아까 피곤해서 안 간다고 한 거 아니에요?
아니 피곤한 것도 피곤하다. 씻고 나오면서 발목이랑 무릎이랑 좀 접질렸어 이게.
무릎을 어떻게 접질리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접질리면서 지금도 아우 씨. 이 접질리면서 딱 부딪혔어. 그래가지고 좀 너무 아파.
아니 형 진짜 건강해질 수 있는 기회 놓치고 싶어?
아니 그러고 나 가고 싶지. 너무 가고 싶지. 근데 지금 이게 다쳤잖아. 아까도 내가 문규 얘기 듣고 고민을 좀 했단 말이야 사실.
형 문구가 아니라 문규.
아니 문규 얘기 듣고 고민을 살짝 했는데 씻고 나오면서도 아 그래 가자 이랬는데 내가 나오면서 접질리고 부딪히고 막 이래가지고 지금.
그러면 응급실을 그럼 가야죠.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 그냥 좀 아니 그러니까 아니 계속 축구 가자고.
왜?
아니 축구 한번 하자니까 죽었다 깨도 안 갈라 하네.
난 진짜 네.
아, 근데 오늘 좀 컨디션이 좀 안 좋아 보이긴 하는 거 같, 아니면 다음 주에 같이 갈까요, 현재 형?
아니, 안 좋긴 해. 아 그래. 아우 나 지금 너무 안 좋아 지금.
아 근데 오늘 날씨도 딱 조금 너무 축구 차기 좋은 그런 느낌 아닌가?
그죠. 아니 그러니까 형 다 형 생각해서 그런지 우리가.
아 그러니까 나 가고 싶지. 근데 지금 진짜 아프다니까.
다리가 어떻게 되는데요?
아 진짜. 잠깐만 이게 무릎은 부딪히고 발목 접질렸어.
아이고, 부었다, 여기가.
아 그러니까 아우 아우 아파
이렇게 펴져요?
아니 반대랑 비교해봐봐. 이거 비교해봐봐.
아파. 반대는 괜찮아.
아니 두 다리 부은 거 봐봐. 한번 봐봐.
둘 다 부었는데?
똑같은 거 같은데?
아 저 맨손에다 좀 줄래? 아 이거 홍기파. 아 너무 아픈데.
많이 아파요?
아 발목이 아파 지금.
일부러 같은데 다.
오늘 못 가겠는데?
걸어볼게 한번. 나 괜찮으면 갈게.
걸어봐. 이게 제대로 걸어봐. 안 되네.
아우 안 된다. 너무 아프다.
그래서 형 골키퍼라도 하지 그러면.
아 골키퍼를 어떻게 발목이 아픈데. 순발력이 중요한데 골키퍼는.
아휴, 오케이 알았어. 그럼 오늘 쉬어 그러면. 다음에 축구 같이 하자 형.
그래 그래 진짜.
근데 형 동생이 한 번만 부탁할게. 가자 오늘.
아, 나도 그러고 싶다니까. 지금 오늘 다쳤잖아.
아, 웬만하면 현재 형 이렇게까지 하면 가는데 오늘은 진짜 그런가 보다.
그래, 웬만하면 가지.
아, 알았어.
아!
아, 미안해요.
잘못 걷나 보다.
아니 이거 진짜로 근데 괜히 위험해지니까 빨리 내일 병원 가봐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아!
형,
어?
너무 이게 막 답답해 보이는 거 말고.
아니, 셔츠 입으려고. 셔츠 약간 반 접어 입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형
이런 거 어때? 이거 옛날에 사고.
반팔 마이네? 이거 연기할 때 너무 티난다니까요.
아이씨, 다 속아. 걱정하지 마.
그게 누가 속아요? 갑자기 무슨 무릎을 접질리는 사람이 어딨어요, 이 사람?
아, 그럴 수도 있지. 난 그래.
보통 발목을 접질리지.
돼지여서. 아니, 체중이 많이 나간 사람 그렇다니까. 어때?
괜찮은데?
어때?
우와, 샀어요?
검은색 슬랙스에 딱 이렇게.
괜찮네. 옷 이거 버린다고.
아, 잠깐만 있어봐.
형이 옷 정리하라 그래가지고 요번에 요것도 정리한.
어우.
아, 이거 계속
아니 근데 다리 아픈 사람이 서 있으면서 옷을 입고 있네.
아, 그러니까 이거 줄라고. 태길이 맞으면.
사이즈가.
야, 아니 태길아, 이거 축구 조끼 챙겨야 돼 우리.
아이고.
아, 이거.
아.
좀 누워있어 그러면 형.
아니야, 앉아만 있어도 돼. 걷는 거는 아직 그게 괜찮은데 뛰지는 못해.
<laughs> 아, 근데 무릎 멀쩡할 때도 뛰지 못했잖아요. 현재야.
오늘 안 가도 될 것 같아.
와, 향수를 무슨 진짜 축구 저 안 갔다고 뭐야, 형이랑 놀러 갔다고 그거 말하지 마요.
아, 걱정하지 마. 어때요?
옷 착장은 괜찮을 것 같아요.
나쁘지 않지.
오, 괜찮아.
아, 양말을 안 가지고.
아, 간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잠깐만, 누가 크리드 짝퉁 향수 뿌린 냄새가 나는데?
아니, 오늘.
형 오늘 장례식 가요?
야, 근데 너 아까 집에 간다고 안 했냐? 왜 아직도 안 갔냐?
아, 가야죠.
가는데 왜 향수 냄새가 나고 현재는 옷을 차려입은 거야? 아니 진짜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아니, 그냥 입어본 거라니까. 아, 왜 그래. 참 진짜. 그냥 이게 하도 안 입어서 이게 아파 지금도.
형은 다리 아프다고 안 했어?
아픈데 아까보다 좀 나아졌어.
방금 아픈 다리로 지탱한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태길아.
축구를 가기로 했으니까 원래대로 축구를 갑시다.
아이, 야.
가는 게 낫지.
좀 집안일이 있어가지고 원래는 못 가는 거였는데 그냥 오늘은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그래 그럼 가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태길아, 너 좀 이따 가.
네.
형 오늘 푹 쉬어. 진짜 푹 쉬고.
아니,
오늘은 그냥 축구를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
왜 가?
네. 그냥 왜냐면은 그냥
오늘은 푹 쉬세요 우리 현재 형. 형 오늘 다리도 저기 금 갔다고 하니까.
네, 축구 빨리 갑시다 그러면.
어, 가자 가자.
가자.
갑시다. 예.
형 쉬어요. 내일 봐요.
갈게요.
모든 것은 구라야.
태길아, 축구 열심히 해보자.
갑시다.
너 니마이 구라야?
해봐요.
장난이지?
가방 놓고 가서.
아이씨, 너 진짜 구라야? 야, 김태길.
형. <laughs> 아, 진짜 삐지면 어떡해요. 아, 진짜 갔다 올게요. 진짜. <laughs> 아, 진짜 늦어가지고 일단 갔다 와서 얘기해요. 축구 끝나고도 얘기할 수 있으니까. 여보세요? 뭐?
현재 형, 조금만 기다려.
우리가 맛있는 거 사서 갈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요.
모든 것은 구라야.
맛있는 것도 구라야.
<laughs>
<laughs>
<laughs> 기다리지 마.